팔 번. 홍철이가 편의점에서 천이백 원짜리 음료수를 한 개 사려고 그래. 천이백 원짜리 음료수를 사려고 하는데 가지고 있는 동전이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오십 원짜리가 일곱 개씩 가지고 있어. 동전을 한 개 이상씩 사용할 때 지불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는 문제지. 자, 그래서 이거 세 개를 더해서 천이백을 만들면 되는데 동전을 사용해야 한다고, 하나씩은. 자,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큰 돈부터 사용하자고 했지. 오백 원짜리, 그 다음에 백 원짜리, 오십 원짜리 순으로 사용을 할 거야. 자, 오백 원짜리를 세 개를 사용할 수는 없잖아. 그럼 오백 원짜리는 몇 개까지 사용할 수 있어? 그렇지. 두 개까지 사용할 수 있어. 자, 그러면은 이미 천 원은 지불한 상태야. 그 다음에 백 원짜리는 이제 이백 원이 남았으니까 두 개를 사용하면 되는데 두 개를 쓰면은 오십 원짜리를 사용할 수 없으니까 백 원짜리는 이럴 때는 한 개를 사용해야겠지. 자, 그러면 얼마를 지불했어? 지금 천백 원이잖아. 백 원 남았지? 오십 원짜리 두 개 사용하면 되겠네. 자, 이제 오백 원짜리를 두 개에서 하나로 내립시다. 그러면 백 원짜리가 이제, 어, 칠백 원이 남았으니까 제일 많이 사용하면은 일곱 개를 사용하면 되는데 동전을 오십 원짜리로 써야 돼. 그래서, 음, 여섯 개를 사용하면 되겠네. 그럼 얼마를 지불했어? 오백 원에다가 육백 원이니까 천백 원 지불했지? 자, 그러면 이게 두 가지를 쓰면은 딱 천, 어, 천백 원에다가 백 원을 더하니까 천이백 원이 되겠지. 자, 이런 경우에 이제 한 가지를 더 사용할 수 있는데 백 원짜리를 좀 줄일 수 있잖아. 맞아? 백 원짜리를 몇 개로 줄일까? 음, 다섯 개로 줄여봅시다. 그러면 얼마야 이제? 천 원에다가 천 원이 오백 원이니까 오백 원, 오백 원 더하니까 천 원이지. 그러면 이제 이백 원만 내면 되는데 오백 원짜리가 네 개를 내면 되겠네. 맞아? 그 다음에 또 줄일 수 있지. 얘는 가만히 두면서 얘를 줄일 수 있어. 자, 네 개로 줄였다고 합시다. 그러면 얼마를 지불했어? 오백 원에다가 사백 원이니까 구백 원 지불했잖아. 그럼 삼백 원만 지불하면 돼. 그럼 몇 개를 쓰면 되냐면 여섯 개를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얘를 더 줄여도 되는데 이제 동전이 몇 개까지밖에 없어. 일곱 개까지밖에 없지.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한 개이고 여기에다 세 개를 지불한 경우에는 오백 원, 팔백 원이니까 사백 원을 지불해야, 지불, 지불해야지 더. 오백 원이고 삼백 원이니까. 그렇지? 그럼 사백 원 지불하려면 여덟 개 필요한데 이거는, 어, 일곱 개보다 더 많잖아. 이거, 이 경우는 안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음, 총 경우의 수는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가지 경우가 있겠네. 이렇게. 자, 그래서 정답은 사가 되겠지.